차 없이 오도방구 타다가 양각 맞아서 죽어불었어요. 유우 솔로는 너무 어려워요. 새삼 하스님이 대단하신걸 느낍니다.
솔로도 많이 하다 보면 적응할 거예요. 듀오를 잘하는 사람이 있고 스쿼드를 잘하는 사람이 있고 솔로를 잘하는 사람이 있어서.
나중에 운영 방법 영상 찾아봐야겠어요. 맨날 오더만 듣다보니 잘 안되네요.
아이 그래요? 초반에야 어렵지 하다 보면 또 적응하실 겁니다. 성훈이 마극하옵니다. 나 잘 온 거 맞아? 와우, 뭐야, 이리도 많이 온다는 것인가. 내가 먼저 떨어지면 좋겠다. 들어와라. 들어와줘. 뭐야, 잡혔어? 안 돼. 와우, 누가 판처를 나한테 날렸네? 배율이 없어. 이 창을 먼저 정리하면 딱 좋을 것 같기는 해요. 온다. 나오려고 한다. 반대로 가네. 사운드 수로. 아, 지금 집중력이 너무 떨어졌다. 이러면 안 돼. 와, 실화인가? 대박이다. 미쳤다. 저기 몰리겠다. 나도 저쪽 가서 놀고 싶다. 죽더라도. 뭐지? 에이케이가 이겼음. 너도! 안돼! 죽이지마! 잡았어! 문 열었네? 뭐 하려고? 문을 왜 열어, 짜샤? 너 너무 몰라 그러지? 내 밥에 손대지 마.
응, 여기 있어. 아싸, 원 플러스 원 삼각김밥. 완전 그냥 대박이네. 삼조끼가 이건 제가 먹고 온 건데 이 친구들 왜 삼조끼가 없을까요? 아, 있네. 망가졌네. 하... 더 있을 것 같아. 잠깐만. Flare gun 불렀는데? 어, 제가 먹었다. 대박. 저 친구가 flare gun 먹었어. 아, 씨포 실한가? 누구야? 뭐야? 스펙타클한데 기분 안 좋은 일 있으신가봐. 연막을 치고 씨포를 던지고. 저기 있다. 이 층에 있다. 이 층에 있어요. 확인. 푸시할게요. 잡아보죠. 아, 설마 빠진 거 아니야? 아, 그럼 나 스트레스 받을 것 같은데? 아, 뭐야, 빠졌어. 아, 아니 아니 투척 무기를 이렇게 해놨었는데 어디로 갔단 말이오? 앞에 뭐지? 뭐야? 어때? 많이 아프지? 부스스인데 어때요? 선생님, 제가 그쪽으로 갈게요. 아셨죠? 제가 가요. 풀을 은폐를 하고 톡톡톡톡톡톡톡. 어때요? 아프죠? 선생님이 먼저 쏘셨어요. 정당방위. 그리고 아까 왼쪽에서도 부스스를 저를 쏜 사람이 있었거든요. 그 친구 찾을게요. 찾기 전에 여기 먼저 체크해야 될 듯? 아, 육 킬밖에 안 됐는데? 어, 잠깐만. 너무 적어. 안돼! kill, kill log가 뜨고 있어. 제발 더 잡지마. 제발 부탁이야. 안돼. 왜 이렇게 잘 쏴 다들. 어머, 미쳤나봐.
천천히 천천히. 일단 그래도 치킨 먹는 게 중요하다, 그쵸 여러분들? 아, 이거 실화입니까? 자기장이 저를 너무 싫어하는데요 님들? 이건 어디로 가도 내가 안 좋네 지금 상황은. 내 거야! 톡톡톡톡. Yes! 치킨! 드디어 먹었습니다. 부캠 졸업 후 치킨까지. 나이스! 성공했다. 벡터랑 브스스 조합으로 치킨! Nice nice. 봐봐요, 제가 된다고 했죠? 아, 살았다. 자, 새로 시청하시는 분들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한 번씩 꼭 부탁드립니다.
드디어 치킨 물결표, 산옥 물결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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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이스 치킨, 좋아요.
역시 산옥은 백스스.
보너스, nice good 치킨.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근데 킬이 너무 적어요 여러분들. 극적으로 성공했네요. 정말 극적으로.
부킬이 킬을 많이 못했다고 하십니다.
원래 십 킬 이상을 좀 노렸었어요. 첫 번째 딱 떨어져서 아까 여기서 넘어오는 사람이 있어서 먼저 잡고, 그리고 이제 이 킬. 그러니까 제가 이쪽으로 붙었죠. 한 명 잡고, 제가 여기 연막 쳐놨거든요. 이 친구가 안에 있는 줄 알고 이렇게 푸시를 했어요. 거저먹은 킬. 그리고 나서 이제 이쪽 수색하다가 총소리 듣고 제가 푸시했죠. 브스스 잡고, 그리고 아까 이 친구는 피가 없었어요. 한 대 맞고 죽더라고요. 그 다음에 아까 저 에스알 쏘던 사람, 아까 이 친구가 저를 에스알 쐈거든요. 보세요. 저는 브스스예요.
되게 세죠? 이게 지금 그 헤드로도 안 들어갔거든요? 저렇게 브스스 맞으면은 에임이 흔들려가지고 진짜 맞추기 힘들어요. 제가 이렇게 돌아가서 또 잡고, 아까 이제 여기서 벽을 활용해서 상대방에게 데미지와 이명을 준 후 여기서 이렇게 잡았습니다. 그리고 나서 마지막은 사운드 이제 위치 체크 다 됐죠? 그래서 브스스로 잡고, 브스스에서 저 친구가 제 위치를 더욱더 몰랐을 거예요. 방금 이게 옆에 있다고 생각을 했었어야 되는데 앞에 있는 줄 알았나봐요. 벡터 쏘고 안으로 들어간 줄 알았나봐. 나이스. 역시 벡터와 브스스였다. 지금까지 먹었습니다.